자, 저 썸네일로 쓸 거예요. 자, 어,
안 올릴게요. 안 올릴게요.
초상권 있어요. 초상권.
자, 오십삼 대 오십일. 자, 화이팅.
초상권 있어요.
자, 사 쿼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보여줘! 철수 형이 예전보다 많이 핑계 쳐가지고. 와! 와, 이번엔 완벽했어, 완벽했어. 와, 민상이! 아, 까비. 건, 건태야, 니가 가야지. 저 현성이 해.
자, 현성이 박수!
가자! 가자! 와, 용현이 형, 와! 용현이 형, 와!
아, 나 오늘 또 음료수 쏘나? 다음 주에? 아, 음료수.
자, 그럼 다음 주 알고 오늘 쏘세요.
Yes!
아!
민상이!
승종이 형 빨리 뛰세요, 승종이 형! 승종이 형 자, 자리 잡으세요, 승종이 형 자리 잡아. 와! 세 개!
일부러 제가 이 쏘는 거 되게 기뻐하는데 아쉬운 척 하는 거예요.
설, 설명 안 해주셔도 돼요.
주차하게?
원샷!
좀 코로 늦게 불렀는데.
아, 이 웃음소리가 잠깐만 맴돌았어. 약간 아빠! 민상이처럼 <laughs> 얘처럼 아빠! 재밌는데 기분 뒤끝 기분 나쁜 거 있지.
아, 알았어.
올라가!
아.
원샷!
아니, 아니, 근데 시, 아니, 심판이 불러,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불렀으면 해야 돼, 불렀으면 해야 돼. 맞아, 아니, 양심 있으면 안 되겠지, 양심 있으면.
아니, 양, 양심 있으면 안 넣겠지.
야, 오 점 차, 오 점 차. 집중하자. 집중해, 오 점 차.
그제! 건태 와, 건태! 와, 건태! 와, 건태! 나이스 패스! 올라가야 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가자, 그렇지.
와!
자, 가자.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자, 다섯.
와! 한 점 차이입니다. 한 점 차이. 건태야 뛰어!
자, 찍히고 있지?
어, 네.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막아, 하나 막아, 하나 막아! 막으면 돼, 막으면 돼!
그렇지, 가자. 나이스.
야, 건태 막았어! 건태가 막았어, 건태가, 건태가! 아, 망했어. 아, 나 시간 리, 리, 리셋했어. 아, 씨.
자, 좋아, 좋아.
건태가 막았어, 건태가 막았어.
자, 분위기 좋습니다.
가자, 가자! 하나 보여줘!
자, 가자, 가자.
하나 보여주세요!
일령이만 막으면 돼. 일령이, 일령이만. 일령이, 일령이.
건태!
야, 건태 너무 잘해.
와, 왜 이렇게 잘해, 건태?
아.
오늘, 오늘 자리 선정 장난 아닌데?
와, 쟤 너무 잘해.
와, 건태 장난 아닌데?
아, 내가 투입해야 되나?
누, 누구야?
칠 초, 육 초.
어, 어, 아유, 공, 떠, 떠버려.
나이스! 이 점.
인정돼 이거?
심판이 인정이네, 인정인데, 떠버려, 떠버려.
이렇게 하면 안 돼?
야, 브이에이알로 나중에 체크하면 돼.
실제
아, 진짜.
오케이.
튀기 때문에.
자, 화이트볼. 자, 십이 초.
그, 캘린더 이라고.
이거 줘, 줘. 민상아, 일령이만 봐. 민상이 더 붙어, 민상아, 일령이 붙어.
그런 다음에 안 튀잖아. 너, 난 살짝 먹었어.
아, 맞아, 이십사 초.
야, 이십사 초.
내가 내가 얘기를 하는 거지 시간은 맞아.
Nice.
아, 똥매너.
One shot. 자, 주, 중요한 야, 이 분 dead야. 사 쿼터 이 분 dead.
오케이 오케이.
라인업 잠깐 잠깐 line up line up.
아, 또 재미 재밌게 하지, 재밌게 재밌게. 어, 재밌어 재밌어, 좋았어, 재밌어. 들어가! 들어가!
Nice nice 리바운드 민상아. 그렇지. 아웃. Nice nice 민상.
아! 아! 아, 민수 형 너무 얄미워. 아.
오, 역전. 자, 자, 앞에 가자. Nice 민상. 차분히 차분히 가자.
하나 막으면 돼, 막으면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돼.
가자. 그늘이 그늘이 가까운데. Nice.
가자! 헌태 살려! 헌태 살렸어, 전태야.
자, 칠 초 칠 초 칠 초.
칠 초.
Black ball. Nice 패스. Yes! Nice 패스.
삼 점.
샷! 패스.
삼 점.
자, 야, 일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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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령이 막아야 돼. 용기야, 너도 응원해. 너희 팀.
화이팅! 건태야 보여줘! 아, 건태가 쏴야겠다 이거. 할수 없다.
야, 일령이 막아야 돼.
Good shot! 와!
아, 일령이.
Good shot! 와!
야, 누가 누가 히어로가 될까요?
재밌는 사람이네.
야, 케이씨 대 오케이씨 대.
오십 초.
과연 누가 오케이씨인가? 제발! 야!
가자! 가자!
성공!
뛰어! Good! 와, 못 넣으면 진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까지 줘야 돼. 아이스크림까지 줘야 돼, 이건. 아, 건태야!
야!
야! 건태야, 진정해!
자, 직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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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해.
아, 건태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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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자, 사이드, 사이드. 자, one shot해 우리 십육 초. 십육 초 one shot. 십육 초, 십육 초. One, one shot이야 이거. 십육 초. One shot해, one shot.
공격 시간 십사.
다 써, 블랙 다 써. 민상아 자리 잡아. 저 더 쭉 빠져. 민상아 쭉 빠져. 어, 그렇지.
그러면 연장해 주고 연장.
이 초, 일 초. 아!
그 영 점 사 초 남았어. 네, 공, 공, 공격 시간 끝이었어. 공격 시간 끝. 타임 없어, 타임 없어, 타임 없어.
아야, 야, 힘 헛 빼지 말고 해.
공바, 공바, 건태야.
자, 연장 이 분, 연장 이 분. 연장 이 분.
진짜 보여줄 차례야. 대역죄인 대 대역죄인 진짜.
보여줄 차례. 자, 이 분 바로 할게요.
진짜 대역죄인 된다 진짜.
자, 어디부터 시작했지? 너 수비였어?
맞아 맞아. 화이트 공도 화이트 공도.
어, 그러면 화이트 볼부터.
시간 어떻게 이제 이 분 바로 바로 리셋.
자, 이 분, 이 분 해요, 삼 분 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 분 해요, 삼 분 해요? 이 분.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마지막에.
오케이 했어 했어. 보여줘 영근이 형.
Good shot!
좋아 좋아 영근이 형.
자, 민수야, 출동할 때가 됐다.
어, 발, 발, 발 뗐는데?
가재는 개편이라고.
와, 아. 가자! 헌팅 보여줘! 현석이 형 같이 가자! 어, 자.
더블 드리블.
아니 방금 방금 심판 못 봤는데 아. 그게 그게 넘어갔을 텐데 아 아깝다. 세 개?
용선!
와! Yes! Yes! 아, 순간에
야, 일령이! 인사! 인사, 일령이!
건태야 너도 보여줘! 건태야 너도 보여줘! 아우 에이 지금 말한 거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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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s!
맞아, 한 발 더 걸었어 근데 지금 솔직히.
개더야, 개더.
보여줘! 삼 점 안 넣어도 돼! 두 개 넣어도 돼, 두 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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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쏴! 너, 너 쏴버려! 현, 현석이, 현석이, 현석이! 파울이야, 파울. 에이.
자, 민상이 파울, 사이드.
십육 초.
십육 초.
보여줘, 보여줘!
과연 인디애나!
보여줘! 보여줘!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
돈 내면 돼, 돈 내면 돼, 돈 내면 돼.
나이스!
잠깐, 이 점.
맞아, 근데 이 점, 이 점. 남은 시간 일 점 육 초!
됐어!
형, 삼 점 쏴야지, 이 점 쏘면 어떡해요.